아니, 지금 축구가 어찌 됩니까? 축구협회가 국회 문체위 나와가지고 그리 해가지고 되겠느냐 말입니다. 축구협회가 대한체육회 회장도 삼선 연임 안 됩니다. 물러나야 되고, 축구협회 회장도 물러나야 됩니다. 사선 연임 안 됩니다. 배드민턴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 스포츠가 사망했다는 겁니다. 선수들이 아무리 잘하고 하면 뭐하느냐 말입니다. 지도자들이 도적질 해먹고 아무것도 못하는데, 그래서 이게 뭐든지 오랫동안 그 관료에 있으면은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연임이라 하는 거는 없애삐야 됩니다. 정말 그러고 서울시장도 문제라는 겁니다. 오세훈이도 경기장 잔디, 그 경기장에 잔디가 누가 관리합니까? 서울시 관리 아닙니까? 잔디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축구에 그렇게 힘들게 만들고, 그러고 지금 필리핀에서 온 가사 도우미도 두 명이 도망을 가고, 이 사람들이 지금 앞으로도 필리핀 가사 도우미들이 안 한다 합니다. 왜? 자기들 필리핀보다 월급이 작다는 겁니다, 지금. 계획도 없고, 이 보수가 도지사나 시장이나 구청장이나 군수나 이 하면 안 됩니다. 보수가 지금 하는 데는 전부 다 썩었습니다, 지금. 제가 다녀보면. 지방선거에서는 반드시 보수라는 사람들이 도지사, 시장, 군수, 구청장, 구의원, 시의원, 도의원 돼서는 안 됩니다.
행평이 아주 없습니다. 어떤 구순실은 철조망까지 친한 데가 없느냐? 그런데 뭐한다 선거 출마하느냐고, 왜 이래갖고 군수하고 하느냐 말이야. 그 국민들한테, 도민들한테, 시민들한테 맞아 죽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건 모르지만은, 그러면은 출마를 안 해야지. 제가 이 지금 지방으로, 전라도로, 충청도로, 경상도로, 강원도로 이렇게 다 다녀보면은 보수 시장, 도지사, 군수, 구청장 있는 사람들이 제일 지금 문제더란 말입니다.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지금 이 대한민국의 스포츠 이거 협회도 전부 갈아엎어야 됩니다. 이대로 가면은 스포츠도 사망합니다. 이분의 문체위, 국회 문체위 현안 질의에서 그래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잘 따지더라고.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은 그냥 근성으로 그 사람들한테 따끔하게 혼을 내줘야지. 그런데 무슨 국민의힘당이 잘하고 국민의힘당을 지지하라 하느냐 말이야.